안녕하세요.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 음, 오늘은 지금은 사랑할 때라는 제목으로 그 유명한 영화의 한 장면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사랑할 때, 로렌스 헬리벨리 원작의 태양 아래 건포도에는 잊지 못할 명장면이 나옵니다. 이민 온 아프리카 가족들에게 아버지의 명의로 일만 달러의 돈을 지급받게 됩니다. 엄마는 이 돈으로 할렘가를 벗어나 정원이 딸린 집을 구입하고 행복하게 살겠다는 꿈에 부풀고, 똑똑한 딸은 의대에 진학해서 대학에 진학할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큰아들은 친구가 사업을 같이 동업하자며 애원을 하자 사업이 성공하면 집안이 필 거라고 생각해서 그 돈을 모두 건네주었습니다. 그러나 동업하겠다는 그 친구가 그 돈을 가지고 줄행랑을 쳐버리자 온 집안이 풍지박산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동생은 온갖 욕설을 퍼붓며 오빠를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욕을 해도 원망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조용히 타일렀습니다. 내가 그렇게 오빠를 사랑해야 된다고 가르치지 않았니? 딸은 못마땅하게 대꾸했습니다. 어디 사랑받을 만한 구석이 있어야 사랑하죠. 그러자 엄마가 말을 이었습니다. 얘야, 누구나 본받을 만한 점이 있다는 걸 잊지 말아라. 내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무엇을 배워도 소용이 없단다. 넌 오빠를 위해 진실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해본 적이 있니? 가족이 그 돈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이 억울해서가 아니라 네 오빠가 겪었을 고통을 가슴 아파하면서 말이야. 애야, 너는 사람을 가장 사랑할 때가 언제라고 생각하니? 그 사람이 일을 잘해서 자랑스러울 때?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넌 멀었어. 우리가 상대를 사랑으로 감싸줘야 할 때는 그 사람이 좌절해서 자신조차 믿지 못하고 세상으로부터 고통을 받고 있을 때란다. 이 글은 인간관계를 풀어주는 열세 가지 지혜라는 글 중에 지스앤진이라는 분이 쓰신 글입니다. 참 의미 있고 깨닫는 게 있고 지혜를 주신 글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